도서관 가는 게 학교 숙제라고 했더니 단박 엄마의 허락이 떨어졌다. 공일날 아침 그애네 집에서부터 도서관까지의 길은 나에겐 멀고도 낯설었다. 그애도 처음이어서 겁없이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길을 물어 간신히 당도한 곳은 아이들이 만만하게 이용할 수 있게 생긴 건물이 아니었다. 붉은 벽돌 건물엔 권위주의적인 정적이 감돌고 있었고 감히 어디로 어떻게 들어가 책을 빌리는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도무지 감을 잡을 수가 없었다. 안에 충충하게 고여있는 어둡고도 서늘한 정적을 훔쳐보는 것조차 두려워서 가슴을 졸이며 열려있는 문을 이문 저문 조심스럽게 엿보고 다니는데 정복을 입은 수위가 달려왔다. 나는 나쁜 짓을 하다가 들킨 것처럼 어쩔 줄을 몰라 하는데 내 동무는 또박또박 교과서에서 배운 도서관 이용법을 직접 해보려고 왔노라고 말했다. 당장 몰아낼 듯이 눈을 부라리며 달려온 수위였지만 내 동무의 똑똑함에는 감동을 한 듯했다. 허, 그것들 참 하면서 이 도서관에는 아이들 열람실이 없으니 딴 도서관에 가보라고 했다. 수위 아저씨가 가르쳐준 딴 도서관은 거기서 가까웠다. 지금의 조선호텔 정문 바로 건너편에 있는 부립도서관이었다. 해방 후엔 서울대 치대도 됐다가 여러 번 용도가 바뀌었지만 그때는 총독부 도서관 다음으로 큰 도서관이었다. 그 도서관 역시 우리 같은 촌뜨기가 만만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지 않게 당당하고 음침한 분위기의 건물이었지만 아이들 열람실은 본관에서 따로 떨어진 단층의 학교 교실만한 별관이었다. 들어가는데 아무런 수속 절차가 필요 없었고 아저씨 한 사람이 선생님처럼 앞에 책상에 앉아있고 아저씨 뒷면 벽이 온통 책장이었는데 아무나 자유롭게 꺼내다 볼 수 있는 개가식이었다. 교과서에서 배운 것 같은 열람을 위한 수속 절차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었다. 제 집 서가의 책처럼 마음대로 꺼내다 보고 재미없으면 갖다 꽂고 딴 책을 가져오기를 아무리 자주 되풀이해도 그만이었다. 실제로 읽지는 않고 그렇게 촐싹거리기만 하는 아이도 있었다.
아저씨는 어린이들을 향해 앉아 있을 뿐 이래라 저래라 말이 없었다. 그 또한 온종일 책을 읽고 있었다. 그런 곳이 있으리라고는 꿈도 못 꿔본 별천지였다. 그날 처음 빌려본 책이 아, 무정이라는 제목으로 아동용으로 쉽게 간추려진 레 미제라블이었다. 물론 일본말이었고 삽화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아름다워 읽는 재미에다 황홀감을 더해주었다. 간추려졌다고는 하지만 상당한 두께의 책이어서 도서관을 닫을 시간까지 속독을 했는데도 다 읽지 못했다. 대출은 허락되지 않았다. 못다 읽은 책을 그냥 놓고 와야 하는 심정은 내 혼을 거기다 반 넘게 남겨놓고 오는 것과 같았다. 숙부네 다락방에서 만화책을 빼앗겼을 때와 비슷하면서도 그것과는 될 것도 아니게 허전했다. 미칠 것 같다고 해도 과장이 아니었다. 내 동무가 읽은 건 소공녀였고 끝까지 다 읽었다고 했다. 우리는 몹시 흥분해서 서로가 읽은 책 얘기를 주고받았고 다음 공일에도 또 가자고 약속했다. 엄마는 내가 공일날마다 도서관에 가는 것을 덮어놓고 기특해 했고 오빠는 내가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라 동화책을 읽으러 간다는 걸 알았지만 도서관에 비치된 책에 대해 신뢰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말리지 않았다. 그날 이후 공일날마다 도서관에 가서 책 한 권씩 읽는 건 내 어린 날의 찬란한 빛이 되었고 복순이와 나는 더욱 단짝이 되었다. 매일 밤 꿈에서 왕이 되는 행복한 거지와 매일 밤 꿈에서 거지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불행한 왕 얘기도 그때 읽었고 복순이가 먼저 읽은 소공녀도 물론 따라 읽었다. 소공녀 세라도 하녀로 전락한 후 어느 때부터인가 문득 밤마다 그의 귀가를 기다리는 따뜻하고 맛있는 음식과 훈훈한 난로를 꿈꾸며 경험하게 된다. 나에게 부립도서관의 어린이 열람실은 바로 그런 꿈의 세계였다. 내 꿈의 세계의 창밖엔 미루나무들이 어린이 열람실의 단층 건물보다 훨씬 크게 자라 여름이면 그 잎이 무수한 은하가 매달린 것처럼 강렬하게 빛났고 겨울이면 차가운 하늘을 향해 쭉쭉 뻗은 힘찬 가지가 감화력을 지닌 위대한 의지처럼 보였다.
책을 읽는 재미는 어쩌면 책 속에 있지 않고 책 밖에 있었다. 책을 읽다가 문득 창밖의 하늘이나 녹음을 보면 줄창 봐온 범상한 그것들하곤 전혀 다르게 보였다. 나는 사물의 그러한 낯섦에 황홀한 희열을 느꼈다. 6학년이 되자 상급학교 입시 준비가 요새 같지는 않았어도 담임도 무서운 선생님이 맡게 되었고 정규 수업이 끝난 후에도 남아서 늦게까지 공부도 하고 시험도 쳤다. 그러나 복순이하고 나는 여전히 일요일이면 도서관에 가서 책 읽는 일을 그만두지 못했다. 숙제도 많이 내주었지만 토요일날 둘이서 같이 후딱후딱 해치웠다. 복순이와 나는 늘 붙어다녀 선생님이나 반 애들이 다 알아주는 단짝이 되었다. 복순이는 공부도 아주 잘했다. 나도 복순이와 단짝이 된 후 성적이 좀 올랐다. 단짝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이 되레 단짝과의 경쟁의식이 되지 않았나 싶다. 4학년 때부터 원족이 수학여행으로 바뀌는 건 모든 국민학교에 정해진 관례였다. 4학년 땐 인천, 5학년 땐 수원, 6학년 땐 개성으로 목적지까지 일률적으로 정해져 있었다. 여행이라지만 자고 오는 건 아니고 단지 기차를 타고 갔다 온다는 걸로 그렇게 불렀다. 나는 우리 고향으로 수학여행을 가는 게 싫고 은근히 근심이 되었다. 개성에 대해 다 알아서 시들하기 때문이 아니었다. 실상 개성은 귀향할 때마다 거치는 고장일 뿐 변변히 구경한 적은 없었다. 내가 걱정이 되는 건 엄마가 미리 편지를 해놨기 때문에 할머니나 숙모가 마중을 나오면 어쩌나 하는 거였다. 우리는 식구들이 고향에 오갈 때마다 역까지 가서 전송하고 마중하는 게 유난스러웠다. 방학 때 시골 가는 것도 오빠를 숙부네 맡기고까지 꼭 엄마가 데리고 가고 오건만도 양쪽 숙부 숙모들의 떠들썩한 전송과 마중을 받았다. 나는 나이 들수록 그게 싫었다. 작은 집 큰 집 사이가 딴 집의 한 식구끼리보다 더 강하고 끈끈하게 엉겨 사는 것도 마땅찮았고 엄마나 할머니가 나를 마냥 어린애 취급하는 것도 싫었다.
개성 가는 표를 사려면 같은 경의선인 봉천행 표 파는 데 바로 옆에 줄을 서곤 했다. 개찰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시간이 비슷했는지 아닌지까지는 생각나지 않지만 덮어놓고 일찍 나가서 오래 줄 서서 기다리는 걸 고달픈 운명처럼 감수할 때였다. 가까이서 바라본 봉천으로 가는 여객은 국내 여객하고는 전혀 달라 보였다. 이불 보따리 등 짐이 많았고 바가지가 올망졸망 매달린 보따리에 기대어 조는 노인네가 있는가 하면 개떡이나 조밥 따위를 펼쳐놓고 아기아기 먹는 아이들도 있었다. 남녀노소가 고루 섞인 솔가에서 떠나는 일가족이 많아 시끄럽고 구질구질했다. 봉천은 우리나라 지도에는 없는 땅이었다. 하룻밤 하루낮도 더 걸리는 먼 만주 땅이라고 했다. 봉천은 내가 아는 외국 땅 이름 중 유일하게 내가 한 발자국만 옆으로 비켜서면 도달할 수 있는 고장이었다. 호텐, 호텐 유키 하고 봉천행 개차를 알리는 방송이 나오고 그 줄이 웅성거리면 나는 가슴이 마구 뛰었다. 그 무질서한 행렬로 슬쩍 끼어들어 가족들의 보호로부터 행방불명이 돼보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미지의 고장에 대한 동경이 아니라 다만 가출의 꿈이었다. 이렇다 할 까닭도 없이 그냥 가족들의 간섭이 지긋지긋할 때였다. 그럴수록 복순이하고의 우정은 점점 더 배타적으로 돼갔다. 개성으로 수학여행 떠나는 날 엄마는 경성역까지 배웅을 나와서 혹시 개성역에 누가 마중을 안 나오더라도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잘 놀다 오라고 타이르고 들어갔다. 제발 아무도 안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마는 꼭 나올 것 같아 마음이 영 개운치 않은 채 기차가 개성역에 도착했다. 6학년은 총 5반이었다. 개성역 앞 광장에 반끼리 줄을 서서 인원 점검을 할 때였다. 완서야, 완서야! 하고 내 이름을 크게 부르는 소리가 났다. 저만치서 할머니가 무법자처럼 아이들 사이를 마구 헤집고 다니면서 목청을 높이고 있었다. 숙모도 아니고 할머니였다. 어찌나 창피한지 잠시 꺼질 수 있는 거라면 꺼지고 싶었다. 할머니는 풀을 세게 먹여 다듬은 옥양목 치마 저고리를 뻗쳐 입고 머리에는 배 보자기에 싼 커다란 임을 이고 있었다.
수치감과 분노로 화끈해진 얼굴을 깊이 숙이고 모르는 척하기로 마음을 정하고 복순이의 손을 꼭 붙들었다. 내 조선말 이름은 복순이밖에 누가 알냐 싶었다. 할머니한텐 좀 안 됐지만 눈 딱 감고 기먹은 셈 치고 이 고비를 넘기자. 그런 속셈이었다. 그러나 웬걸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이에 저에 붙들고 물어봐도 소용이 없자 할머니는 어디서 배워왔는지 이번엔 일본말로 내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그건 아무도 못 알아들을 혀 꼬부라진 어눌한 소리에 불과했지만 나는 더는 참지 못했다. 할머니한테 그 어려운 발음을 시킨 자신에 대한 혐오감으로 진저리가 쳐졌다. 그럴 땐 우는 게 유일한 내 재주였다. 나는 할머니 하면서 그 뻣뻣한 치마폭으로 달려들어 서럽게 울기 시작했다. 할머니도 울먹이는 목소리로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하면서 연방 내 등을 토닥거렸다. 그리하여 우리는 마치 오랫동안 몇 천리 밖에 떨어져 지낸 손녀와 할머니처럼 감격적인 상봉을 했다. 아이들이 빙 둘러서서 우리를 구경했다. 할머니가 배 보자기를 풀었다. 그 안엔 다시 작은 보따리가 3개 들어있었다. 송편이었다. 필경 며느리를 닭달질해 밤새 빚어 새벽에 쪄가지고 달려오신 듯 말랑말랑한 송편에선 솔래와 참기름내가 물씬 났다. 그러나 나는 오직 아이들 보기에 창피하단 생각밖에 없었다. 어서 그 고역스러운 시간을 면하고 싶었다. 흐트러진 열을 바로 세우려는 선생님의 호루라기 소리가 나자 할머니는 한 보따리는 선생님 드리고 한 보따리는 서울로 가지고 가서 작은 집과 나누어 먹고 또 한 보따리는 아이들과 나누어 먹으라고 송편이 세 보따리인 까닭을 설명해주고 비로소 작별을 아쉬워했다. 다행히 그때 우리 담임 선생님은 다리를 삐어서 여행에 따라오지 못하고 딴반 선생님이 우리를 인솔하고 있었다. 나는 할머니가 혹시 담임 선생님과 인사를 하고 싶어 할까봐 그 얘기를 재빨리 할머니 귀에 속삭이고는 어서 가시라고 밀어냈다. 그리고 할머니가 저만치 떨어져서 우리가 정렬하여 차례로 역광장을 떠날 때까지 지켜보는 걸 의식하며 참담한 기분에 사로잡혔다. 다행히 복순이가 말없이 나에게 덧붙여진 짐을 같이 들어주었다.
만월대, 선죽교 등 정해진 코스를 도는 동안 내내 우울했다. 점심을 먹을 때 나는 그 송편을 아무하고도 나누어 먹지 않았다. 물론 선생님한테 드리지도 않았다. 다 큰 나이라 내가 할머니를 창피하게 여긴 데 대해 반성하는 마음도 없지 않았다. 그러나 단지 할머니를 창피하게 여기는 마음 하나로 그렇게 우울하다는 건 정확하지 않았다. 나는 왜 이럴까 싶은 반성과 우리 집안은 왜 이럴까 반발하는 마음이 반반씩이었다. 친족 간의 끈끈한 유대감과 과보호가 점차 나를 옥죄는 것 같아 그게 참을 수 없이 짜증스러웠다. 밤에 도착한 경성역엔 또 오빠가 마중 나와 있었다. 오빠에게 송편 보따리를 인계할 때까지 꾸준하게 그걸 같이 들어주고 내 베베 꼬인 심보를 이해해준 복순이에게도 단 한 개의 송편도 맛배지 않았다. 오빠와 나는 먼저 남대문통 작은 숙부네에 들러서 송편 보따리를 끌러 두 집이 공평하게 노느매기를 하면서 작은 숙부 내외가 큰 숙모의 노고와 솜씨를 찬양하는 소리를 들어야 했다. 국민학교 마지막 수학여행은 이렇게 우울하게 끝났다.